고졸로서 서울과 경기권에 자기 집을 산 이제 두 청년 얘기인데요. 지금 실례지만 두 분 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올해 스물아홉입니다. 이미 러셀님 채널에서 한번 뵀던 사람이고요.
저는 이제 올해 스물여덟이고요. 첫 출연입니다.
보유하신 집이 어디죠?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일산 동구 풍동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이십오 평이고요. 지금 최고 실거래가는 사억 육천에 거래됐고, 지금 이제 조정기라서 한 이천만 원 정도 빠지고 있는데 그 전세가가 받쳐주고 있어서 한 삼억 팔천에 전세가가 형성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얼마에 사셨어요?
전 삼억 오천에 샀습니다.
저는 석계역 근처에 십팔 평 빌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 삼억 초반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십 년도 이월에 구매했는데 그때는 이억 이천에 구매했습니다.
그때 당시 아파트 살 때 얼마 정도씩 가지고 있었어요?
저는 칠천만 원 정도 가지고 있었고요.
네.
저는 팔천만 원 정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형님이신데 돈을 더 적게 모았네요.
아, <laughs> 부모님 찬스 오천만 원, 아니 삼천, <laughs> 잠깐만. 집에서 이제 지원받는 삼천만 원이 있었고, 저는 이제 아무것도 없이 혼자서 이제 칠천만 원을 만든 상태였습니다.
네.
근데 진짜 대단한 거예요. 중소기업 다니고 계셨는데 칠천만 원씩이나 모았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어, 요즘 헬조선이란 말이 많아요. 그리고 엠포 세대, 이십, 삼십 대들을 이렇게 어울러서 말하는 거거든요.
네.
그만큼 지금 돈 모으기가 힘든데 두 분은 어떻게 그렇게 돈을 많이 모았어요?
사실 돈 모으기는 힘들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지출을 아끼면 되는 거고, 그만큼 취직을 해야 돈을 버는 거 아니냐고 하면 취직을 하면 돼요.
네.
근데 취직을 못 하겠다 그러면 돈 벌 수 있는 방법 진짜 많거든요. 군대를 가도 되고, 좀 위험하긴 하지만 배민커넥트나 뭐 쿠팡이츠 파트너나 이런 배달해주는 것도 많고, 애니맨 같은 이렇게 심부름해주는 어플들도 있어요.
투잡을 하면서 이 년 정도 투잡을 하면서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이제 정기적으로 투잡을 하진 않고 시간 날 때마다 하는 그런 어플들을 이용해서 막 심부름 같은 거 문 닫아주세요 하면은 문 닫아주고, 집에 제가 이걸 알게 된 계기도 집에 고양이가 있는데 문을 안 닫고 나온지 너무 막 신경 쓰인 거예요.
문을 닫아줘요?
출근했는데 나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찾아보니까 이런 어플이 있어서 문 닫아준데 한 칠천 원 받고 확인해주고 이런 게 있어서, 아, 서울은 역시 돈 벌 그런 게 많구나 해서 저도 이제 거기 애니맨 등록을 해서 어디 심부름 같은 거 해주고 <laughs> 표정 <laughs> 너무 그런 심부름 같은 걸 또 해주고, 아니면 전동드릴 하나 들고 가가지고 가구 여성분들 가구 조립하기 힘드신 거 해주면 한 삼만 원, 혼자 사시는 분들이 일 인 가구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못하는 것들을 내가 해서 한 오만 원, 칠만 원, 이것도 물론 경쟁 입찰이 돼야 돼요. 금액이 상대방보다 조금 낮아야 되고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리뷰를 좀 좋게 쌓아가면은 충분히 잘 되기 때문에 저도 작년에 한 삼백만 원 정도를 벌기도 했고.
아, 그런 식으로도 돈을 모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이거 보여드려도 돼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실시간 미션이라고
네. 네. 아, 이런 게 있어요? 진짜 별의별 미션이 다 있네.
진짜 어렵지 않은 일들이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런 걸로 제가 받았던 금액들 보면은 모이면은 이렇게 인출을 할 수 있어요.
네. 네.
한번 미션 수행할 때마다 구천구백 원, 삼만 원, 이만 칠천 원, 만 삼천 원, 팔만 원, 칠만 원. 이렇게 제가 또 추가로 작년에 벌어들인 투잡 소득인데, 이제 저도 이제 투잡을 많이 했지만 이제 정기적으로 하는 거에 대한 그런 시간의 부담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플들이 플랫폼이 있어가지고 뭐 크몽도 마찬가지겠지만 자기 재능을 기부하는, 제가 뭐 할 수 있는 거는 몸밖에 없으니까 쓰레기 버리는 거 이런 건 할 수 있어서 투잡을 좀 하는 것도 돈 더 벌 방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회사들에서 경력직만 뽑는다고 말이 많은데 크몽 같은 걸로 자기 포트폴리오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프로젝트를 이렇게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경력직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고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경력을 쌓아서. 네. 잘 보면 이게 핑계일 수밖에 없구나. 경력은 내가 만들면 되는 거구나.
맞아요.
친구는 삼성을 처음부터 이제 들어갔지만 저는 안 들어간 상태에서 시작점을 이제 아르바이트로 시작하고 제가 가고 싶어 하는 분야에 대해서 길을 정했고, 급식실 세척 아르바이트를 일 년 정도 하고 이제 아웃소싱 업체에서도 일 년 정도 일하면서 그렇게 경력을 쌓아서 회사를 들어갔고, 지금 대졸 공채도 이제 최종 면접 결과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를 제가 만들었어요. 근데 집안에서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다고 불평 불만할 필요가 전혀 없고, 돈이 부족하면은 나가서 더 벌 생각을 했고, 아, 나는 일단 몸밖에 쓸 줄 아는 게 없으니까 알바를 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자연스레 들었는데, 피곤하면은 그 피곤함도 내가 감수해야 돈을 더 버는 거니까, 아, 나는 못해, 난 퇴근하고 나면은 녹초가 돼, 이걸 어-, 뭐 아침에 어떻게 일찍 일어나? 이런 거 따질 거면은 그냥, 그냥 거기 월급에 안주하시고 불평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월급이 작다고 불평불만 하는 거는 사실 높일 수 있을 만한 거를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지, 아니면 아예 취직이 안 된다고 불평불만 하는 것도 취직할 군데는 엄청 많거든요.
이런 거 하면은
근데 또 막상 또 내가 그 상황의 입장이 처하면 근데 어떻게 해야 돼라고 또 진짜 막연하게 진짜 궁금증을 가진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공고를 잘 찾아봐야 돼요. 제가, 저는 잡코리아, 알바몬, 알바천국 여기서부터 이제 취업 활동을 시작한 상태여서, 이런 데서부터 자기가 뭐 일자리를 구하려고 하면은 자기 성에 못 미치는 일자리가 있을 뿐이지 그냥 눈, 눈을 안 낮춰도 돼. 그냥 어차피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주는 일자리는 대한민국에 어디에든 있어요. 아, 나 이백 받고 못 살아. 그러면은 퇴근하고 백만 원을 더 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삼백이 되고, 제가 급식일을 시작한 것도 식비가 안 들어서 사십만 원 정도 세이브 되니까 이제 스스로 연봉이 한 오백만 원이 높다 이렇게 착각을 했어요. 이천사백이면 아, 내 연봉은 삼천이야 하면서 이렇게 제 스스로 생각을 많이 하고 거기에 제 몸을 좀 움직였죠. 아, 가만히 있지 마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것도 솔직히 핑계거든요.
근데 자, 그럼 이렇게 두 분은 내 시간 없이 이십 대를 진짜 갈아 넣어서 열심히 살아왔잖아요.
네.
돈이 없으면 더 시간을 만들어서 하고. 그럼 또 누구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젊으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십이 년 동안 학교 생활 하잖아요. 열심히 공부하면 인생이 바뀐다는 소리를 듣고 자랐을 세대예요. 바뀐 사람도 물론 많겠지만 그 십이 년 동안 공부한 거랑 저희가 이십 대를 이렇게 돈을 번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포기할 건 포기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얻는 거를 좀 생각하시면은 그런 생각을 좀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고 그리고 저희가 뭐 아무것도 즐기지 못한 건 아니거든요. 남는 시간에 이렇게 일을 또 추가적인 일을 했다고 말씀하셨고, 저는 오히려 저축을 좀 열심히 하고 소비를 줄이는데 좀 집중을 해가지고 돈을 모을 수 있었던 건데, 시간은 남기면 되는 거고 그 남는 시간에 이십 대 때 즐길 거리, 뭐 여행을 한다든지 스터디를 또 한다든지 그거 충분히 다 하실 수 있을 거니까.
그 이십 대 때 포기한다는 그런 단어도 솔직히 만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십 대 때 예쁜 나이다, 이때만 할 수 있는, 있는 게 있는데, 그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마케팅의 일종이 아닌가.
음, 그런 게 어딨어.
욜로가 한, 한창 핫했을 때, 그 핫했을 때
그러고 이름 지은 사람이 문제라니까요, 진짜. <laughs> 제가 꿈꾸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만족은 못하죠. 더 좋은 집 가고 싶고 더 좋은 차 타고 싶고 하긴 한데, 평균적인 이 모습을 보면 전 충분히 잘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누구나 고민은 있거든요.
네.
삶에 대한 고민은.
음.
그러면 이 두 분이 가장 가지고 있는 현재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고민거리라고 하면은 더 좋은 회사 들어가면 좋지만 그런 기회가 있다면은 좀 도전해보고 싶은 고민은 있어요.
어, 저는 지금 이제 내년이면 서른이라 가지고 결혼에 대한 그냥 막연한 걱정이 있을 뿐이지, 결혼, 연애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해봐야 할 시기가 아니지 않나. 뭐 집이나 직장에 대한 고민은 아직 지금은 없습니다.
얘기하면서 좀 충분히 얘기했던 것 같은데, 현대 사회에 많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 환경은 맞아요. 거기에 이제 적응을 하냐 못하냐는 그 사회에 속한 구성원들의 몫이거든요. 열심히 살려는 노력을 하시면 충분히 그래도 불만을 줄일 수 있는 삶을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제발 아 그래 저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나도 오늘부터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생각만 하지 말고 행동에 옮기셨으면 좋겠어요. 가만히 있으면은 세상은 시간만 흘러가고 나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려면 밖에 나가야 되고 돈을 더 벌려면 일을 해야 되니까 그냥 무뚝뚝하게 흘러넘기지 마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행동에 실제로 옮기시는 그런 실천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